여기서 제일 가까운 데가 산미호야. 산미호를 한번 가볼게. 아, 오후에도 사람이 많네. 아, 이 정도면 많은 건가? 산미호 사냥을 많이 안 해봐서. 그래도 클릿 전쟁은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? 아닌가? 아, 클릿 전쟁 안 할 것 같은데? 클릿 전쟁? 그래도 나쁘지 않은데? 클릿 전쟁은 안 할 것 같아. 지금 내가 클릭해서 들어가도 될 것 같아. 오, 지금 여기 적혀있네요. 산미호 오토 11마리 제재 완료. 현재 12번째 벌레 확인 중. 지금 여기 염라존 왔는데 널널해. 널널한데 다 오토 아니야? 현재 지금 염라존은 나쁘지 않은데? 지금 되게 많이 없어진 건가? 그러면? 여러분 생각은 어때요? 나는 되게 옛날보다 좀 한산해진 것 같은데? 엄청 한산해진 것 같은데? 그니까. 좀 저녁에도 나중에 제가 또 저녁에도 한번 봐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송어인 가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야. 지금 화면 보니까. 근데 뭐 사냥은 될 것 같아. 클릿 전쟁은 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클릿 전쟁 할만한데? 괜찮은데? 나쁘진 않네요. 낮에는. 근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낮이에요. 더 정확한 거는 이제 유저들이 많이 들어갈 시간이 밤이니까 밤이 제일 한번 정확하죠. 확인 절차가. 오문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문. 송호인이랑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. 지금. 어때요? 그 누구냐? 어떤 분이었지? 아까 오문 얘기하셨던 분이? 다음 마지막 사인. 유저가 한 명도 없고.
뭐 여기도 없는데? 단 1도 없는데? 아무도 없는데? 4인존에는 아직 유저가 지금 없어. 아무도. 저밖에 없습니다. 우선 4인존에는 없네요. 보니까 지금 뭐 결론적으로는 지금 제가 2시부터 지금 20분 정도 흘렀는데, 결론적으로는 지금 현재 봤을 때는 뭐 오토가 있든 없든 클릿 전쟁은 그래도 좀 클릿 전쟁에 대한 스트레스는 좀 덜 받으실 것 같아요. 지금 현재로 그 상황 봤을 때. 저녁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저녁에는 지금 노랑불입니다. 노랑불. 노랑불인데 한번 볼게요. 우선은 제일 가까운데 325부터 한번 가볼게요. 325 오토. 여기 막 오토 오토 하네. 한적한 건가? 아, 근데 낮보다는 조금 많긴 많아졌어. 그래도 약간 클릭, 지금은 약간 클릭 전장이 좀 해야겠네. 클릭 전쟁 안 할 수는 없겠네요. 지금 상황, 사람 은근히 많네. 은근히 많아졌어. 밤이니까 좀 살짝 점심보다는 좀 많은 것 같아. 염라존을 가볼게. 염라존. 오, 아닌가? 어때? 오토 열쇠들 10시, 6시 넘으면 옴. 그래도 있는 건가? 다 오토래, 얘가. 그래도 내가 근데 어제 오후에 낮에 방송했을 때 진짜 한적했거든. 근데 지금 뭐 저녁 되니까 좀 유저가 좀 늘어나는 느낌? 근데 클릭 전쟁이 안 될 정도는 아닌 것 같아, 지금 보니까. 왕의 무덤이랑 4인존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. 왕의 무덤 오문이랑 송어인, 그 다음에 4인존. 4인존이 유명하잖아. 사람 존나 많네요. 여기 그냥 사람 존나 많아. 안 돼. 여기 사냥 안 돼. 클릭 전쟁 있어. 사냥 안 돼. 송어인이, 근데 이게 나는 약간 그렇게 생각도 해. 송어인에 몰릴 수밖에 없어. 이게 왜냐면 루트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래. 난 그렇게 생각하거든?
그러니까 광탄 호선 루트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송어인에 이렇게 사람이 많다고 생각하거든. 근데 이거는 송어인은 뭐 오토가 있든 없든 이게 없어질 수가 없을 것 같아. 그러니까 다른 루트들이 막 여러 가지 생겨나야지, 그래야 이게 송어인도 사람도 줄고 그럴 텐데, 어쩔 수 없이 광탄 호선 루트를 타게 되면 송어인을 와야 되잖아. 거쳐 가야 되잖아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사람이 많을 것 같아. 물론 오토도 있겠지, 여기 안에. 저녁에는 송어인이 클릭이 좀 잘 안 되네요. 그리고 마지막 4인존. 4인존은 없는데? 사람이? 이 한 명 있고, 이 한 명 있고.